안녕하세요, 덕현입니다. 여러분, 급한 소식이 있어요. 요즘에 이 전월세 신고제 때문에 난리죠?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후에 전세, 월세를 신규나 갱신 계약하셨던 분들은 올해 오월 삼십일일까지 꼭 신고하셔야 됩니다.
아, 오월 너무 바빠. 종부세도 신고하고 어린이날이면 또 장난감도 사줘야 되고 어, 또 어버이날 외식도 해야 되고 카네이션도 사야 되고 용돈도 드려야 되고 오월을 위해 돈을 모아야만. <laughs>
이천이십 년에 임대차 삼 법이 통과됐잖아요. 이 갱신계약 청구권이랑 전월세 상한제, 전월세 신고제 저게 통과가 되고 전국적으로 월세나 전세, 매매가 전부 다 폭등을 했는데요. 여기서 오늘 주목해야 되는 건 전월세 신고제입니다. 전월세 신고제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세나 월세 계약을 하면 의무적으로 신고를 해야 되는 제도인 건데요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부터 시행되긴 했는데 일 년의 계도 기간이 있어가지고 실제로 신고를 하지 않더라도 과태료는 부과되지 않았었어요. 그런데 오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계도 기간이 종료됩니다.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이후에 임대차 계약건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오월달이 끝나기 전에 무조건 신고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신고 대상 주택은요, 수도권, 광역시도, 특별자치시에 있는 주택이 신고 대상인데요. 군 단위는 제외입니다. 주택임대차보호법을 적용받는 모든 주택이 해당이 됩니다. 금액 기준은요, 임대차 보증금이 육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월세가 삼십만 원 이상일 경우 신고 대상이에요. 보증금이 육천을 초과하거나 월세가 삼십만 원 이상이거나 이 둘 중에 하나만 해당이 돼도 신고하셔야 됩니다. 이 정도면 전국이라고 봐도 무방할 듯해요. 신청 방법은요, 국토교통부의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 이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이 가능하시고 아니면은 관할 주민센터에 방문 신청도 가능합니다. 위반 시에는 과태료를 내게끔 돼 있는데요. 미신고 또는 거짓 신고하셨을 때는 최대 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자, 그럼 만약에 계약서가 없는 경우는 어떨까요? 계약서가 없어도 계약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문서 또는 통장 내역을 가지고도 신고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뭐 이 정도면은 꼭 하라는 것 같아. <laughs> 어떤 경우에도 용서치 않겠다는.
군으로 가시면 되겠네요.
<laughs> 이사를 가야 돼? 계약을 갱신하신 경우에는 이 갱신 내용에 변동이 있다고 하면은 신고를 하셔야 되고 변동사항이 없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. 이 정부의 기대는 신고를 제대로 하면 임대차 시장의 투명성과 이 거래의 편의가 높아질 거라는 판단을 하는데요. 하지만 이런 세세한 내역까지 다 오픈시켜서 세금을 더 거두려고 하는 거 아니냐는 여론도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이후에 계약을 하셨는데 신고를 안 하셨다고 하면 과태료를 내셔야 되니까 오월 삼십일일 전에 꼭 신고해서 아까운 벌금 내지 않도록 합시다. 벌금 안 내는 방법. 일 번 군으로 이사간다. 이 번 빨리 신고한다. 이사 가실 건가요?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